2024년 5월에는 무얼 볼까? 새롭게 열리는 전시가 많아 기대감을 부풀리는 2024년 5월을 맞이하며 가볼 만한 전시와 여행지를 추천드릴게요. 2024년 5월 추천 전시. 하나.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새로이 선보이는 문화유산들. 요 근래 국립중앙박물관 곳곳에서 전시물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기증관이에요. 국립중앙박물관 2층의 남쪽 면을 차지하고 있는 기증관은 올해 초 큰 개편이 있었는데요. 개편과 함께 공개되었던 국보 김정희 필 세한도와 수월관음도가 5월 6일까지 자리를 지킨 후 수장고로 돌아갑니다. 두 작품에 관심이 있는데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얼른 다녀오셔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들 작품이 떠나간 후 5월 8일부터는 국보, 감지금니, 대방광불, 화엄경, 보현 행원품을 비롯한 서화 작품들이 출품됩니다. 다음은 서화관이에요. 서화관은 국립중앙박물관 2층의 북쪽 면에 있는데요. 서화 2실과 불교회화실에 많은 변화가 생깁니다. 서화 2실 중 202-2호실과 202-3호실은 봄을 맞아 옛 그림 속 꽃과 나비라는 주제로 어여쁜 그림들을 선보여요. 얼른 가서 보고 왔는데요. 김홍도가 그린 나비 그림이나 남계우가 그린 나비 그림을 비롯한 봄 기운 가득해지는 밝은 작품들이 참 많았습니다. 서화 2실 중 202-4호실과 202-5호실은 조선시대 그림과 글씨를 공개해요. 보물, 서직수 초상을 포함 여러 작품들이 출품됩니다. 아직 가보지 못했는데 이번에 처음 공개되는 작품들도 있다 하니 더욱 궁금하네요. 불교회화실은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며 보물, 진천, 영수사, 영산회 괘불탱을 공개합니다. 보물, 진천, 영수사, 영산회 괘불탱. 괘불이 뭐냐면요. 이 사진은 통도사 계산대제 때의 모습인데요. 이처럼 사찰에서 큼직한 행사가 있을 때 넓은 공간을 마련한 후 높다란 기둥에 걸어두는 예불을 위한 커다란 불화가 괘불입니다. 걸 괴자에 부처 불자를 써서 괘불이라 불러요.
괘불은 보통 특별한 날에만 볼 수 있는 문화유산이기에 진천 영수사 영산회 괘불탱은 어떠한 모습일지 아주 기대되네요. 둘. 호림박물관 신사분관 공경과 장엄을 담은 토기 특별전. 얼마 전 소개드렸던 호림박물관 신사분관의 특별전이에요. 항아리, 원통 모양 그릇받침, 화로 모양, 바리 모양 그릇받침. 정성을 들인 토기는 상상 이상으로 섬세하고 아름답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좋은 전시죠. 5월을 끝으로 전시가 마무리될 예정이니 관심이 간다면 얼른 다녀오셔야겠습니다. 셋. 호암미술관 진흙에 물들지 않는 연꽃처럼 특별전. 에버랜드 바로 옆에 있는 호암미술관에서 진흙에 물들지 않는 연꽃처럼이라는 제목으로 멋진 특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금동 관음보살 입상, 석가 탄생도, 석가 출가도, 수월관음 보살도, 아미타여래 25보살 내영도 등 국내뿐 아니라 영국, 독일, 미국, 일본 등 온 세상 곳곳에서 찾아온 아름다운 동아시아 불교미술 작품들을 만날 수 있는 전시인데요. 이들 작품을 통해 옛 불교미술 속에 비친 여성의 모습과 여성의 후원과 노력이 깃든 흔적들을 살펴봅니다. 국가지정 문화유산도 여럿 출품되었어요. 전시기간 중 작품이 꽤 교체될 예정이니 보고 싶은 작품이 특별히 있으신 분들은 호암미술관 홈페이지를 확인하고 방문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넷. 부산박물관 수집가전 수집의 즐거움, 공감의 기쁨 특별전. 부산박물관에서는 부산을 성장의 기반으로 삼았던 기업가들의 수집품을 공개합니다. 국보, 백자, 청화중문각병, 보물, 김홍도필, 삼공 불환도, 보물, 박문수 초상, 보물, 백자 항아리 등 국보 2건, 보물 8건을 비롯한 멋진 고미술품들이 출품돼요. 아직 못 본 작품들이 많이 나들이 나와 무척 기대되는 전시입니다.
다섯, 제주도립미술관 시대유감 특별전. 제주도립미술관에서는 이건희 컬렉션 중 근현대 미술품의 지역 순회전이 열립니다. 이중섭의 섭섬이 보이는 풍경, 김종태의 산의 아이, 최종태의 서 있는 사람 등 멋진 걸작들이 출품돼요. 6월부터는 국립제주박물관에서 이건희 컬렉션 중 고미술품이 출품되는 지역 순회전이 열려 국보, 정선필, 인왕제색도, 보물, 백자, 청화, 동정, 추월문, 항아리 등 멋진 문화유산들을 볼 수 있을 예정이니 시간 계획을 잘 짜서 제주도립미술관과 국립제주박물관 두 곳 모두 방문하면 더욱 좋을 듯해요. 여섯, 아직 정보는 적지만 어떤 작품들이 등장할지 기대되는 특별전 셋. 먼저 경복궁 옆에 있는 국립민속박물관의 요물, 우리를 홀린 고양이 특별전입니다. 고양이와 연관된 각종 문헌과 미술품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귀여운 작품들이 출품될지 아주 궁금하네요. 두 번째는 덕수궁 안에 있는 국립현대미술관 덕수궁관의 한국 근현대 자수 태양을 잡으려는 새들 특별전입니다. 19세기, 20세기에 제작된 자수 작품들로 공간을 채울 예정인데 자수를 자주 접하지 못한지라 무얼 보아도 새로울 것 같아요. 세 번째는 국립전주박물관의 미륵의 마음 모악산 금산사 특별전입니다. 금산사 미륵전 안에 모신 미륵대불을 조성하기에 앞서 제작한 축소 모형인 국가등록유산 공주 신원사 소림원 석고 미륵여래 입상을 비롯한 금산사와 연관된 여러 문화유산들이 출품될 텐데 그 면면이 어떨지 기대되네요. 2024년 5월 추천 여행지. 하나, 연등회. 국가무형유산이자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이기도 한 연등회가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둔 5월 11일과 12일에 열립니다. 연등회에 포함된 여러 일정 중 첫날 저녁에 하는 연등행렬이 아주 장관이에요. 평소 차가 다니던 종로의 커다란 길을 수많은 사람이 연등을 들고 거니는데요. 사이사이 지나가는 큼직한 연등들도 굉장히 멋져요.
연등행렬 이후에는 보신각 앞 종각 사거리에서 대동한마당이 진행됩니다. 구경 나온 온갖 사람들이 남녀노소, 내국인 외국인 너나 없이 흥겹게 노는 즐거운 자리로 한번 경험하면 내년에도 또 오고 싶을 거예요. 둘, 봉암사. 스님들의 수행을 위해 문을 닫아두었다가 부처님 오신 날에 문을 여는 신비로운 사찰이 있으니 희양산 봉암사입니다. 맑디맑은 계곡을 따라가면 만날 수 있는 아름다운 절이에요. 신라 말기에 선종이라는 새로운 이념을 제시한 구산선문 중 희양산문이 자리하였던 곳으로 국보, 문경봉암사 지증대사 탑비와 보물, 문경봉암사 지증대사 탑 등 여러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올해는 혼잡을 피하기 위해 부처님 오신 날 이전 며칠간 연등 접수 및 참배를 위한 산문 개방을 하는 듯하니 방문 전에 봉암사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셋! 등산. 해가 길어져 시간적인 여유가 많아지고 아직 본격적으로 덥지 않으며 벌레도 그다지 많지 않은 5월은 등산하기 좋은 시기예요. 날씨 예보를 잘 보고 화창한 날에 적절한 채비를 갖춘 후 북한산, 경주 남산, 월출산, 무등산 등 아직 가보지 않은 명산들을 찾아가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넷, 멀찍이서 하얀 새들 관찰하기. 5월에는 여기저기 날아다니며 열심히 활동하는 하얀 새들을 자주 볼 수 있어요. 보통은 깃털이 하얀 백로나 날개 깃털이 회색인 왜가리이고요. 간혹 정말 자연환경이 좋은 곳에서는 주걱처럼 생긴 부리를 얕은 물속에서 좌우로 저으며 먹이를 찾는 저어새를 만날 때도 있습니다. 참 이쁘지만 가까이 접근하면 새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 멀찍이서 살짝 관찰해야 하는데요. 천연기념물 낙동강 하류 철새 도래지처럼 탐조대가 마련된 곳들을 찾아가면 보다 마음 편히 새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이렇게 2024년 5월에 가볼 만한 추천 전시와 추천 여행지를 소개드렸는데요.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은 곳이 있었다면 참 좋겠네요.
상황에 따라 전시나 행사 일정이 달라질 수 있으니 방문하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재밌는 전시와 여행을 즐기는 행복하고 건강한 5월 되시기 바랍니다. 즐겁게 보셨으면 좋아요, 문화유산에 관심이 많으시면 구독 부탁드려요. 문가힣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